이게 카메라엔 좀 맛없게 보이네.
그래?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.
약간 까맣게 나와.
아, 진짜?
응.
좀 밝기를 키워봐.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? 내가 기가 막히게 찍어보지.
아, 그건 그래.
엄마 거북선!
어, 거북선이다!
근데 빨리 갈 수가 없어서.
눈이 부셔서?
음.
<laughs> 천천히 가도 돼.
선글라스, 선글라스 가져오지 그래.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어?
어, 원래 들어갈 수 있었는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? 아, 저기 저쪽인가 보다. 가보자.
아이고,
그때는 왜 못 들어갔지?
모르겠어.
이상하다. 전에 와, 최서진 장군 들어간다. 여기 왜 안 와?
어, 그러게.
우와, 대포왔다! 저저저저!
아, 이게 연마다 다 신호가 있는 거야.
아, 복잡하다, 복잡해.
응.
다 외우고 있었어야 될 거 아니야?
그치?
뭐 이게 보고 했긴 했겠지만
군인데 그 정도는 외워야지.
이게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, 장군씨?
아, 그래 키가 너무 이상하게, 비율이 이상하게 잡아놨는데?
아빠 이것 봐, 아빠 이것 봐, 엄마도 이것 봐. 보겠다!
오, 오.
이쁘게! 쟤는 왜 바다 거꾸로 가? 어디 가서 지나? 여기 보자, 여기. 그러니까 여기도 보고.
저희가 한 세 시간 냉장 보관 삼 일 가능하세요.
네.
엄마 나 뭐 먹어?
와, 여기 택배 접수처도 있어. 따로 있어, 이게.
엄마 먹을래, 먹을래.
먹을래? 서진이 뭐 먹을래? 다 딸기는 들었어, 다. 그거? 알았어. 먹을 수 있겠어?
어.
생딸기가 들어서 진짜 맛있어.
그래? 음.
하나 더 먹자. 너무 맛있다.
갖다 준다며.
다 먹자 그냥.
근데 진짜 미안해 엄마. 음. 맛있어? 야, 엄마도 먹어보자. 음.
잘 되는 이유? 어떻게 해야 돼? 가져가기.
아, 잘 되는 집 이유가 있구나.
들어봐.
할머니 먹어볼래?
지금
쓰레기는 없어졌는데 괜찮아.
아빠도 먹을게.
가 있었어야 되는데.
화장실 가자. 화장실 저기.
화장실이 있어? 네, 감사합니다. 먹어볼 거야? 안 먹어?
색이 마음에 안 들어.
음. 얘를 안 좋아하겠다. 엄청 쑥이야. 진짜 쑥. 그냥 쑥이야, 쑥. 완전 쑥이지.
이제 가자.
음, 잠깐만. 응.
맛있지?
응.
고기 먹어봐, 상동아. 엄청 맛있어.
예.
이번 엄마가 힘들어서 맞췄는데, 이 앞에서 맞췄는데 되게 맛있어.
제일 맛있는 게 시금치야.
<laughs>
먹는지? 시금치 얼마나 달다고.
아따, 우리 서진이는 사장님이네. <laughs> 애기 엄마는 체리좀밖에 못 먹어.
게장 먹어.
조금 더 약간 더 세워주면.
세워줄까?
응.
음, 좀 더.
어차피 목이 받쳐주니까.
어떻게 할지 모르잖아, 쟤들.
아, 아, 내가 해야 되는구나.
그래.
어때? 보여? 어때? 사람이 보니까 좀 괜찮지?
뭐하는 봐봐. 형아 뭐? 형아 잘 먹는 거 봐봐.
쟤 구경하는 거 봐.
뭐 얼굴한 게 보인가 보다.
뭔 사람이 이렇게 많다냐?
자세가 비슷하네.
이게 보일 건데.
음.
형아랑 똑같이.
자세가 똑같은데?
팔 하나 올리고.
이건 이건
뭘 봐.
이것도 맛있어.
같이 산 건데.
그때? 그때 그건가?
어, 똥 맞으면서 산 거.
똥 맞은 할머니. 그렇죠.
얘네 누나는 못 먹어요.
먹어.
하나 먹었어.
형은 먹었어?
게장을 못 먹어.
아,
음.
쟤도 잘 먹네. 장민이만 잘 먹은 줄 알았더만.
하나 먹어봐.
아, 못하겠어. 내가 여러 번 시도했어.
이걸 먹으면 되지, 이거. 이거.
그것도 내가 시도해봤어. 못 먹겠어.
고기하고.
음.
뭐가 있어 또?
에.
왜 점심까지 말했지? 아, 어디에서? 집에 왔는데 아빠 얼굴 보고.
언제까지 시작하는 거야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일어나야지. 우리 서진이.
우와. 서진이 일 등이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우리 도현이.
어이, 도현이.
도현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도현이.
아니, 도현이.
도현이는 세배를 바꿔줘야지.
도현이가 세배해?
세배해야지.
저기 서진이 받았는데 뭐.
아 그래?
서로 맞죠.
해야지,
서로 맞죠. 서진이도 해야지.
서진이 해야지.
엄마 아빠한테.
엄마
아 맞아. 엄마 아빠한테 한번 해줘야지. 어, 그치.
서진이
잠깐만 이거 나.
자, 서진이 세배해봐. 엄마 아빠한테.
새해 복 많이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와.
아, 잘했다. 세뱃돈 들어가서 줄게. 지금. 어. 자, 이제 도현이.
도현이도.
하세요.
도현이가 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도현이가 말을 해야지 그런데.
새해 복 많이 받아.
아니, 엄마가 해주면 안 돼.
해줘야지 도현이 어떻게?
도현이 이렇게 해봐.
선생님 있으니까. 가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와.
잘했어.
서진아 이거 받아야지.
서진아 삼촌이 뭐 준대.
짜잔. 한번 열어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.
오.
포켓몬 카드 뒤에 두 장 더 있어.
멜로팀.
오. 그 처음 보는 거야? 어. 오.
돈도 있다 여기.
돈이 더 비싼 거야.
애기 둘이 사진 좀 찍자. 한복 입혔으니까.
저쪽을 찍어봐, 지혜야. 어?
아이고 허리야.
지혜야, 유리총 보고.
왜? 야, 어서 밥 좀 먹어.
좀 더 얼굴에다 보여줘.
어?
너 어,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. 어. 못 가져.
두 개 다 해야 되는데. 누나 엉덩이 보여줘. 누나 엉덩이. 여기는 빨간색이 더 마음에 들대.
그래?
수도킹이 방울이 야동킹 야돈 악몽에
여기가 주차장인가?
음, 그런가 봐. 피카츄 기술 한번 해봐.
무슨 기술?
아이언테일. 아, 봐봐.
반짝이?
여기 맨 뒤에 있어. 마노크니. 아, 다 안 좋은 애들밖에 없어.
뭐야? 이상한 거 나온 것 같은데?
묵진모자 공격이네.
이 캐릭터가 반짝이가 나와야 좋은데.
그러게.
여러분,
<laughs>
저입니다. 저입니다.